이거 점점 현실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걱정인데요. 얼마 전에 포터랑 봉고의 디젤 모델이 단종될 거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봉고 엘피아이 모델의 생산이 중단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아니 갑자기 왜 디젤을 엘피지 모델이 대체할 거라더니, 그리고 이거랑 같이 나온 소식이 포터랑 봉고가 풀 체인지 될 거라는 겁니다. 이게 엘피아이 모델 생산 중단 내용하고 연결됩니다. 풀 체인지 예정 시기가 이천이십사 년인데 포터투 기준으로 무려 이십 년 만에 풀 체인지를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약간 정리가 안 되실 겁니다. 디젤 모델이 빈자리를 엘피아이 모델이 대체한다고 했는데 정작 엘피아이 모델이 생산을 중단한다고 하고 풀 체인지도 예정되어 있다는 거잖아요. 이게 대체 무슨 순서냐는 거죠? 풀 체인지 모델은 전기차만 만들겠다는 걸까요? 만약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감당하려고요? 사실 이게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정리하면 의외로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아가 봉고 엘피아이 모델의 생산을 중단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일단 불행 중 다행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평생 안 만들겠다는 건 아니고요. 내년까지만 생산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풀 체인지 되는 포터랑 봉고는 엘피아이랑 전기 모델 두 가지로 나올 거라는 소리가 되죠. 전시장에는 봉고 엘피아이 모델 단산을 통지했다고 하는데 이쯤에서 질문이 하나 생기실 겁니다. 지금 어쨌든 수요가 있긴 하잖아요. 이걸 어떻게 대응할 거냐는 거죠. 일단 재고차를 중심으로 물량을 소진하라고 공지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재고 물량만으로 수요를 대응할 수 있나? 이것도 궁금하실 겁니다. 숫자로 보면 크게 어렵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 봉고 전체 판매량에서 엘피아이 모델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적습니다. 작년에 판매된 봉고 판매량이 육만 이천 대 정도 되거든요. 백분율로 따지면 십팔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 와중에 디젤은 육십삼 점 육 퍼센트나 됐고요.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엘피아이 모델 판매 비중이 십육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전기차는 같은 기간 동안 이십육 퍼센트나 팔렸는데 그만큼 인기가 없다는 소리죠. 여기서 시사하는 바가 정말 많은데 이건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판매량만 생산 중단의 근거가 되는 건 아닙니다. 또 하나는 배출가스 규제 문제가 있는데요. 지금 봉고에 쓰이고 있는 엘피아이 엔진이 이 점 사 리터 세타 엔진이거든요. 이게 이천구 년에 처음 장착된 엔진이고 당시에 그랜드 스타렉스랑 공유했던 엔진입니다. 이천구 년이면 지금 한창 규제 대상이 포함되어야 한다는 사 등급 디젤차랑 비슷한 시기에 나온 거죠. 업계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냐면 워낙 노후 엔진이라서 새로운 엔진을 적용하려고 잠시 생산을 중단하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의문이 생깁니다. 지금 디젤 모델을 단종한다는 이유가 환경 규제 때문이잖아요. 그리고 이 디젤 모델을 엘피아이 모델이 대체할 거라면서요. 엘피아이 모델의 엔진을 신형으로 교체하기 위해서 생산을 잠깐 중단한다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엘피아이 모델의 생산을 멈추는 동안 디젤이랑 전기차 생산을 늘리겠다고 하는데 이건 또 환경 관련 내용이랑 완전 반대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봉고 디젤 모델이 대기 기간만 십 개월 이상이거든요. 출고 기간이 덕분에 줄어들긴 하겠죠. 그런데 정부의 정책과 이 정책에 따른 기업의 방향성, 그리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전략이 서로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잖아요.
지금 보시는 분들도 약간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왜냐하면 중구난방이거든요. 이렇게 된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단 제일 큰 원인은 어느 정권 할 거 없이 디젤차 퇴출의 명분과 이유를 명확하게 제시해준 곳이 그 어떤 곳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정책을 펼치는 주체는 정부고 이 정부 기관 중에는 환경부랑 국토부가 가장 대표적일 겁니다. 그리고 이 주체가 발표한 정책에 따라서 기업이 움직이고 기업이 움직이면 소비자들은 이렇게 움직여서 나온 결과물들 중에 선택을 하고 소비를 한단 말이죠. 결국 첫 단추에 해당하는 정책과 방향이 그만큼 명확해야 그 뒤에 움직이는 기업과 소비자들도 혼란이 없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지난번에 일 톤 디젤 트럭 단종 소식 때 짚어드렸던 거 있죠. 디젤차를 규제하는 이유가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서인지 배출가스를 줄이기 위해서인지 이것조차 명확하지 못하고요. 그래서 제가 정의를 내린 건 뭐였나요? 미세먼지 줄이기가 목표라면 디젤차를 일 순위로 규제할 게 아니라 타이어랑 브레이크 패드 분진부터 해결하는 게 맞고, 배출가스 줄이기가 목표라면 디젤차부터 규제하는 게 맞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봤던 자료를 같이 보면 이해가 더 쉽습니다. 이게 에너지경제연구원이 조사한 자료인데요. 자동차가 생애 주기 동안 연료별로 미세먼지가 얼마나 나오는지 봤더니 경유차가 총량 자체는 가장 많습니다. 그런데 내연기관차, 전기차 할 거 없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브레이크 패드랑 타이어 마모 과정에서 나오는 거였습니다. 이건 국립환경과학원이 조사한 자료입니다. 수도권에서 미세먼지를 가장 많이 일으키는 원인이 무엇인가를 조사한 건데 비산먼지가 압도적이었죠. 비산먼지는 배출구 같이 특정한 곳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타이어나 브레이크 패드 같이 특정하지 않은 곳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를 말합니다. 심지어 자동차가 팔 퍼센트를 차지할 동안 비산먼지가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면 이건 규제 대상이 너무 명확한 거죠. 이런 반박 주장도 있었습니다. 야, 타이어랑 브레이크 패드를 대체할 만한 게 있어야 규제를 하는 건데 무작정 대안이 없는 걸 규제하라고 주장하는 게 맞는 거냐? 이런 건데요. 이미 유로 세븐 규제 내용에 타이어랑 브레이크 패드 분진도 규제한다는 내용이 추가됐고요. 포르쉐는 분진 없는 브레이크를 개발해서 이미 장착 중입니다. 다른 브랜드도 기술을 개발해서 상용화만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고, 이미 국제적으로 규제가 진행되고 있어서 자동차 회사들도 어쩔 수 없이 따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온실가스 배출량을 보면 경유차가 운행 과정에서 가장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하기 때문에 순서상 노후 디젤차를 가장 먼저 규제하는 게 맞다. 이게 지난번 영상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전달할 때 어떤 디젤차를 규제하는지도 명확하게 표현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서울시가 이천이십오 년부터 디젤차의 사대문 출입을 제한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모든 디젤차를 규제하는 게 아닙니다. 사 등급 디젤차도 규제 대상에 포함한다는 거라 신형뿐 아니라 삼 등급 디젤차도 아직 괜찮은 겁니다. 거의 십 년 넘은 디젤차들이 대상이고 디피에프가 장착되어 있으면 문제가 없는 거죠. 이렇게 명확하게 전달이 되어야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니까 뭔가 규제 내용이나 계획도 확실하게 나오지를 못하는 거죠. 디젤차를 없애고 이걸 엘피지차가 대체하는 것보다 디젤 하이브리드를 상용화하는 게 훨씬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유는 너무 간단했죠. 정부가 과제를 냈고 카이스트가 디젤 하이브리드 개조 기술을 개발했고 상용화도 가능하고 친환경적이라는 것도 증명이 됐잖아요. 그런데 관련 법안 때문에 디젤 하이브리드가 친환경차로 분류되지 않고 그래서 보조금 같은 걸 못 받는다는 게 걸림돌이었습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당장 이천이십사 년에 포터랑 봉고가 풀 체인지 될 예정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잠깐 엘피아이 모델 생산을 중단한 것이기도 한데 당장 삼 년 뒤부터는 포터랑 봉고는 디젤이 사라지고 엘피아이랑 전기 모델만 판매될 겁니다. 오늘은 엘피아이 모델만 중점적으로 보자고요. 엘피아이 모델이 디젤 모델을 대체하기 위해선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디젤 엔진만큼 힘이 좋은가, 두 번째는 디젤 엔진만큼 효율적인가, 세 번째는 엘피지 엔진이 확실하게 친환경적이고 디젤을 대체할 수 있는 연료인 게 확실한가, 이런 거죠. 엔진은 힘과 효율성이 가장 체감하기 쉬운 논란입니다. 연료비는 엘피지가 가장 저렴하죠. 그런데 연비는 가장 떨어지기 때문에 디젤보다 충전소를 자주 가야 한다는 단점이 있고, 오늘 중점적으로 살펴볼 건 친환경적인 연료가 맞냐 이겁니다. 이것도 조사 내용이 뭔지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는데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질소 산화물을 줄이기 위해서 디젤차 대신 엘피지차를 탄다? 이건 그냥 그래프만 보면 맞습니다. 왜냐하면 경유차가 압도적으로 많은 질소 산화물을 배출하거든요. 그런데 만약 디피에프 장치를 장착한 차라면, 그리고 유로 세븐 기준을 충족하는 디젤 차라면, 이렇게 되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게 있고요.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중요하죠. 왜냐하면 지구온난화의 주범 중 하나가 이산화탄소잖아요. 환경론자들이 자동차를 전기차로 바꿔야 한다고 주장하는 내용 중에도 온난화 내용이 꼭 나옵니다. 그런데 이걸 보면 엘피지차가 디젤차를 대체할 수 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조사한 자료인데 엘피지차가 디젤차보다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더 많거든요. 우리가 여기서 주목하고 토론을 해야 할 건 이 차가 더 친환경적이고 이 차는 무조건 규제해야지 이런 게 아닙니다. 지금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연료들이 장기적으로 본다면 진짜 친환경의 방향과 맞는지 이걸 따져봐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엘피지 엔진도 벌써부터 논란이 많은 거잖아요. 이미 오늘 본 자료만 봐도 해석에 따라서 엘피지 엔진이 디젤 엔진보다 친환경적이지 못하다는 결론이 나왔죠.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제이의 클린 디젤 사태를 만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한창 디젤 엔진이 친환경적이라고 해서 정부에서 세제 혜택까지 줘가면서 디젤 승용차 판매량을 올려놨습니다. 그런데 한순간 클린 디젤이 더티 디젤로 바뀌면서 디젤차는 환경오염의 주범이라는 낙인이 찍혔습니다. 엘피지라고 이렇게 되지 말란 법 있을까요? 이미 본격적으로 판매량이 늘어나기도 전에 이렇게 많은 자료들이 엘피지가 완벽한 대안이 아니라는 걸 대변해 주는데요. 지금은 엘피지차가 디젤을 대체한다고 하는데 십 년 뒤에는 또 엘피지차를 퇴출시켜야 한다는 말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이스트에서 개발한 디젤 하이브리드 개조 기술 상용화를 빠르게 논의해 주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물론 현대차 그룹이 새로운 엔진의 효율을 크게 높여서 디젤 엔진이 없어도 될 만큼의 성능을 내준다면 문제가 없죠. 그런데 이게 가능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라서 차라리 더 합리적이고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을 논의하고 적용하는 게 올바른 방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관계기관에서 이런 내용을 좀 더 심층적으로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